만약 여러분이 투자로 절대 돈을 벌 수 없는 구조라면 이 질문이 불편하게 들릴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시장에서 겪었던 경험을 떠올려보세요. 확신을 가지고 매수했는데 다음날 급락한 적 있죠. 손절했더니 그때부터 반등해서 폭등한 적도 있죠. 뉴스에서는 호재라고 했는데 시장은 정반대로 움직인 적도 있었죠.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대체 뭐가 문제지? 나는 운이 없는 걸까? 아니면 아직 뭔가를 더 배워야 하는 걸까? 그런데요, 이 고민을 했던 순간부터 여러분은 투자의 함정에 빠진 겁니다. 투자에서 이기는 방법을 찾으려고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그런데도 결과는 크게 달라지지 않죠. 그 이유는 우리가 시장을 완전히 잘못된 방식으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투자는 이렇게 어려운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절대 투자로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본다면 여러분이 반복했던 실수를 멈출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시작해보죠. 첫 번째, 우리가 이해하는 확률과 시장의 실제 움직임은 완전히 다르다. 자, 여러분에게 퀴즈 하나를 내볼까요? 어떤 코인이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폭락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여러분은 이 코인이 다시 원래 가격으로 회복하려면 몇 퍼센트 올라야 할까요? 대부분은 오십 퍼센트 오르면 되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답은 백 퍼센트 상승해야 원래 가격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바로 시장이 우리가 익숙한 방식대로 움직이지 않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일. 우리는 정규 분포를 떠올리지만 시장은 전혀 다르게 움직인다. 여러분이 동전을 천 번 던진다고 가정해봅시다. 앞면과 뒷면이 나오는 확률은 각각 오십 퍼센트니까 평균적으로 오백 번은 앞면, 오백 번은 뒷면이 나오겠죠. 이게 우리가 익숙한 정규 분포입니다. 그런데 시장의 가격 변동은 정규 분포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작은 변동을 반복하다가 갑자기 극단적인 사건 블랙스완이 발생하면서 시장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실제 사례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먼데이, 단 하루 만에 이십이 퍼센트 폭락한 시장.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십구일 월요일 미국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단 하루 만에 이십이 점 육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이건 그냥 하락장이 아닙니다. 이전까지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붕괴였어요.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그 누구도 이를 예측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시장은 정상적으로 움직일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그날 시장은 완전히 비정상적으로 움직였고 모든 예측 모델을 무너뜨렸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평균적인 시장 움직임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투자자들이 편하게 생각하는 예측 가능한 흐름 같은 건 없어요. 오히려 시장은 극단적인 사건이 터질 때 모든 걸 결정짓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먼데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 폭락, 이런 예외적인 순간이 투자자의 운명을 바꿉니다. 이 그래서 시장에서 패닉셀과 melt-up이 반복된다. 극단적인 사건이 발생하면 투자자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일. 패닉셀. 공포가 극에 달하면 사람들은 아무 이유 없이 던지기 시작합니다. 가격이 떨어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던지면서 폭락이 가속화됩니다. 이 melt up, 과열 상승. 반대로 시장이 급등할 때는 뒤늦게 올라타려는 욕구가 생깁니다. 에프오엠오 놓칠까 봐 불안한 심리가 작용하면서 비이성적인 상승이 나옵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투자자는 늘 최악의 순간에 매도하고 최고점에서 매수하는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핵심 교훈, 시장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극단적 움직임에 대비해야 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시장의 움직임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하는 방식과 완전히 다르다는 걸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잘못된 접근법 시장을 예측하려 한다. 올바른 접근법 시장이 극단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전제로 대응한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우리는 시장에서 더 이상 쓸데없는 방향성 베팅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면 방향성 베팅이 왜 위험한지 이제 다음 단계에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시장의 단기 방향성을 맞추는 것은 불가능하다. 자, 이런 경험이 있나요? 뉴스에서 이번엔 진짜 상승장이 올 것이라고 해서 샀더니 폭락했다. 고점이야. 조정이 올 거야 라고 해서 팔았더니 더 올라갔다. 이번엔 다를 거야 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결국 같은 실수를 반복했다. 이런 경험을 했다면 여러분은 정상적인 투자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수많은 투자자들이 실패하는 이유를 직접 경험한 것이기도 하죠. 왜일까요? 왜 시장의 방향을 예측하는 것이 이토록 어려운 걸까요? 한 시장에는 이미 모든 기대감이 선반영되어 있다. 우리가 어떤 주식이나 코인을 살 때 보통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곧 좋은 뉴스가 나올 거야. 곧 큰 손들이 들어올 거야. 이 가격에서 사면 크게 오를 거야. 하지만 문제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정보는 이미 시장 가격에 반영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예시 애플의 신제품 발표 이벤트. 애플은 매년 새로운 아이폰을 발표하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주가가 오를 거야. 그런데 실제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이폰 발표 전까지 주가는 오르다가 발표 직후에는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 이 현상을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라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애플의 신제품 발표는 이미 모두가 예상하고 있던 이벤트입니다. 기관과 큰손들은 미리 매집한 후 실제 뉴스가 나오면 차익 실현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은 이미 선반영된 가격에 매수한 뒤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시장이 오를지 내릴지를 단순한 정보로 예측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기대치가 틀리고 내 예상이 맞아야만 돈을 번다 하지만 둘 다 불가능하다. 자, 그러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시장 전체의 기대감이 잘못되었다고 판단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이 기대감이 틀려야 하고 동시에 여러분의 예상이 맞아야만 돈을 벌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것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어려울까요? 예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전 서브프라임 모기지 폭락을 맞춘 투자자들. 영화 빅쇼트를 보면 마이클 버리 같은 일부 투자자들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질 것을 예측하고 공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엄청난 돈을 벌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마이클 버리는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엄청난 데이터를 분석하고 금융권 내부 정보를 조사하며 남들과 완전히 다른 결론을 냈다. 그러나 심지어 그는 너무 일찍 베팅해서 한동안 손실을 보며 버텨야 했다. 그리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와 같은 분석 능력도 버틸 수 있는 자금력도 없다. 결국 시장을 예측해서 돈을 벌려면 시장 전체의 기대감이 잘못되어 있어야 하고 여러분이 그것을 먼저 알아채야 하며 너무 일찍 베팅해서 망하지 않고 끝까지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조건이 얼마나 어렵게 느껴지나요? 단순히 뉴스를 많이 본다 정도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새 시장 예측이 어려운 결정적 이유, 우리는 감정적 존재다. 이제 마지막 문제를 짚어봅시다. 사실 시장을 예측하는 것이 어려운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감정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투자할 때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판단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구십구 퍼센트가 감정에 의해 움직입니다. 예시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 육만 구천 달러 돌파 당시 투자자 심리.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인 달러 육만 오천을 기록했습니다. 당시 분위기를 떠올려보죠. 언론에서는 비트코인 십만 달러 간다. 유명 투자자들도 아직 늦지 않았다. 사람들은 지금 안 사면 영원히 기회가 없을지도 몰라. 그런데 그 이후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비트코인은 일 년 만에 달러 만 오천 이하로 폭락했습니다. 이걸 보고 나서야 사람들은 깨닫죠. 아, 내가 감정적으로 투자했구나. 하지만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시장의 움직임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도록 설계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핵심 교훈, 방향성 베팅이 아니라 확률이 높은 게임을 해야 한다. 그렇다면 단기적인 시장 방향성을 예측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잘못된 접근법, 시장을 예측해서 돈을 벌려고 한다. 올바른 접근법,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장기적으로 승률이 높은 전략을 찾는다. 즉, 시장의 단기 움직임을 맞추려는 것이 아니라 확률이 높은 게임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투자 방식이 상대적으로 높은 확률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이제 다음 단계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높은 확률로 수익을 내는 방법 and 실전 적용법. 일. 구조적 비효율성에 베팅하라. 바뀌기 어려운 것이 기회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어디에 투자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하지만 진짜 성공한 투자자들은 어떤 구조는 절대 바뀌지 않을까를 고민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의 기회는 변하지 않는 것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예시 통화량 증가 and 자산 가격 상승. 여러분이 삼십 년 전 천구백구십 년대에 살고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때 어떤 사람이 앞으로 삼십 년 동안 미국의 달러 통화량이 계속 늘어날 거야 라고 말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걸 어떻게 알아? 돈이 계속 풀릴 거라는 보장이 있어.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살고 있고 지난 삼십 년 동안 미국의 통화량의 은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주식, 부동산, 금, 비트코인 같은 희소한 자산들의 가격은 장기적으로 상승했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돈을 찍어냈다. 돈이 많아지면 희소한 자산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즉, 정부는 돈을 찍어낸다라는 구조는 바뀌기 어렵고 이것이 바로 구조적 비효율성입니다. 실전 적용법, 구조적 비효율성을 활용한 투자 전략. 경제가 나빠질 때 정부와 중앙은행은 돈을 찍어낸다. 그러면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희소한 자산 주식, 금, 부동산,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승한다. 따라서 단기 예측이 아니라 장기적인 구조적 흐름을 보고 투자해야 한다. 이 리스크 대비 보상이 유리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라. 우리는 앞에서 단기적으로 시장을 예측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개별 투자 판단을 줄이고 확률이 높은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예시 레이 달리오의 All-Weather 포트폴리오. 레이 달리오는 세계적인 헤지펀드 브리지워터를 운영하며 시장의 방향성을 맞추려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습니다. 그가 만든 All-Weather 포트폴리오는 경제가 어떻게 변하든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설계된 전략입니다. 주식, 경제 성장기에는 상승, 채권 경기 침체기에는 안전자산 역할, 금 인플레이션 시기에 가치 보존, 원자재 실물 경제와 연동. 이렇게 구성된 포트폴리오는 시장의 단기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 실전 적용법, 리스크 대비 보상이 좋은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법. 하나의 자산에 올인하지 않는다. 서로 다른 시장 환경에서 강점을 가지는 자산을 조합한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리스크를 줄이고 복리 효과를 극대화한다. 새 시장의 수급 비효율성을 활용하라. 강제적인 매매를 포착하라. 마지막으로 시장의 구조적 비효율성 중에서 강제적인 매매가 발생하는 순간을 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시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쇼크 당시 연기금 매도 and 기관의 반대 매매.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시장이 폭락했습니다. 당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연기금, 기관 투자자들은 규정상 일정 비율 이상의 주식을 보유할 수 없어서 강제로 매도해야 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심에 휩싸여 손절매를 했습니다. 하지만 큰손 투자자들은 이런 강제적인 매도를 기회로 삼아 저점에서 대량 매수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시장이 반등하자 개인들은 고점에서 다시 따라붙고 큰손들은 수익을 시현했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시장의 단기 방향성은 맞추기 어렵지만 강제적인 매매가 발생하는 순간을 포착하면 확률 높은 기회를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전 적용법, 시장의 수급 비효율성을 활용하는 법. 기관이나 연기금이 강제적으로 매도해야 하는 순간을 포착하라. 공포장에서는 남들이 던질 때 반대로 기회를 찾아라. 이성적 매도가 아니라 비이성적 패닉셀이 나오는 구간을 노려라. 결론, 시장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확률 높은 게임을 해야 한다. 이제 우리는 명확히 알았습니다. 잘못된 접근법. 시장의 단기 방향성을 예측하려고 한다. 뉴스나 전문가의 말을 듣고 매매한다. 감정적으로 투자 결정을 내린다. 올바른 접근법. 구조적으로 바뀌기 어려운 비효율성을 찾아라. 리스크 대비 보상이 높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라. 시장의 강제적인 매매가 발생하는 순간을 포착하라. 이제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제까지 여러분이 해왔던 투자는 어떤 방식이었나요? 단기 예측에 의존한 투자였나요? 아니면 확률 높은 전략을 사용한 투자였나요? 만약 여러분이 계속 단기 예측에 의존했다면 오늘부터 투자 방식을 완전히 바꿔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원칙을 어떻게 내 투자 전략에 적용할 수 있을까? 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투자가 어려운 근본적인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단기 예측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확률이 높은 게임을 해야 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 원칙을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실전 적용법. 오늘부터 이렇게 투자하라. 첫 번째, 예측이 아니라 대응하는 투자자가 되어라. 주식, 코인, 부동산이 오를지 내릴지 예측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가든 살아남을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세요. 장기적으로 통화량이 증가하고 희소한 자산의 가치가 상승하는 흐름을 이해하세요. 두 번째, 감정적 매매를 통제하는 체크리스트를 만들어라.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이건 감정적인 결정인가? 를 체크하세요. 뉴스를 보고 샀다. 모두가 사고 있어서 샀다. 감정적 투자. 리스크 대비 보상이 유리하다. 장기적으로 구조적 비효율성을 활용한 투자다. 이성적 투자. 세 번째, 시장의 비이성적 패닉을 기회로 활용하라. 시장이 폭락할 때 기관들은 매도해야 하는 강제적 이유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연기금, 헤지펀드, ETF 등 큰손들의 강제 매도가 나오는 순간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패닉셀이 나오는 구간을 포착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 여러분이 해야 할 질문 그리고 댓글로 답을 남겨라. 이제 중요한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투자하면서 단기 방향성을 예측하는 방식으로 접근했나요? 아니면 확률이 높은 전략을 기반으로 투자했나요? 그리고 앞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어떻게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적용할 생각인가요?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투자자로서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기억하세요. 투자는 누가 더 똑똑한가? 를 겨루는 게임이 아닙니다. 누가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가? 를 결정하는 게임입니다. 시장을 예측하려고 애쓰기보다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을 세우세요. 이 원칙을 이해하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 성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투자 철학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